안녕하세요. 괌의 아재, 아, 에이제이입니다. 에이제이. 아재 아니에요. 에이제이, 에이제이. 예, 괌 에이제이입니다. 아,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는 둔탁한 소리가 나죠. 예, 도요타 시에나입니다. 시에나가 예, 얼굴이 바뀌었더라고요. 음, 요즘 패밀리 룩이 좀 이렇게 바뀌고 있는데, 글쎄 이, 아, 렉서스 애들이 좀 이렇게 바뀌었지. 근데 뭐 사실 조금 그쵸, 너무 공격적이에요. 예. 일본인들은 좋아할지 모르지만 제가 볼 때 조금 디자인이 공격적입니다. 예. 전에 좀 야, 부드러운 그런 곡선이 더 좋았던 것 같아요. 쭉 한번 보죠. 크죠? 아, 시에나 진짜 큽니다. 특히 삼 열 시에나는 뭐 다른 거 필요 없이, 어, 잠겼다. 아, 삼 열을 봐야 됩니다. 삼 열. 요 시에나가 팔 인승, 칠 인승 있는데 이거는 칠 인승인가 팔 인승인가 이거를 자리라고 표현을 해야 되나? 예, 팔 인승입니다. 칠 인승으로 하죠. <laughs> 자, 삼 열 보이시죠? 아, 레그 충분합니다. 예, 공간 충분하고요. 뭐 이 열, 일 열은 볼 필요도 없이 뭐 주형 세단보다 더 크게 나오니까 공간이, 예, 괜찮고, 시에나의 가장 큰 장점 트렁크 보이시나요? 네, 깊게 파져 있어서 수납 공간이 굉장히 좋습니다. 뿐만 아니라, 예, 자, 잡아당기면 이렇게 시트가 들어가서 아, 뭐 밴이 탄생이 됩니다. 이 정도면 뭐 엄청난 짐도 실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열도 마찬가지죠. 이 시트도 마찬가지 잡아당겨서 그냥 누우면 됩니다. 예. 아, 이때까지 시에나 타봤지만 뭐 실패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. 뭐 특히 이 그레이드는 뭐 혼다 오디세이나 뭐 여기는 세도나라고 팔고 있는데 기아 세도나나 시에나나 세 가지 다 타봤을 때 아, 정말 세 차 중에 어떤 게 더 좋다고 하고 얘기하는 건 그냥 브랜드 선호도. 굳이 따지자면 시에나는 굉장히 부드러웠습니다. 예. 이전 모델까지 굉장히 부드러운 승차감, 승용차 같은 그런 느낌을 많이 살리는 게 특징이었고, 오디세이는 굉장히 하드했어요. 혼다 차의 특성이 그대로 간 것 같아요. 뭐 시에나나 오디세이 특성이 아니고 혼다나 뭐 도요타의 특성이 그대로 가는 것 같아요. 그 와중에 뭐 기아 세도나도 제가 봤을 때 굉장히 괜찮습니다. 이 시에나가 한국에서 많이 비싸죠. 아, 저는 굳이 시에나를 살 필요가 있나, 그 돈 주고. 도요타니까? 음, 그럼 사도 됩니다. 예. 주행을 한번 해볼게요. 일단 네, 외관 살펴보는 여기까지. 주행샷 이따가 보여드릴게요.
여기 한 바퀴 도는 거.
너무 더워서 타고 있어요.